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스마트한 꿀팁을 전해드리는 스마트모닝 이천오 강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 보시기 전 구독 버튼 누르는 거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구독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은 스마트해지니까요. 동영상 편집 어플, 국민 어플이죠. 크게 이 두 가지를 많이들 비교를 하십니다. 키네마스터와 비바비디오. 제 유튜브 영상 키네마스터 재생 목록도 나와 있지만 키네마스터도 굉장히 유용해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로마키 기법이죠. 이런 전문적인 크로마키 기법도 키네마스터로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오늘은 왜 비바비디오를 알려드리려고 하느냐? 자, 키네마스터는 사용 방법이 가끔씩 좀 까다롭다라고 하는 분들이 계세요. 버튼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고 좀 편집이 좀 오래 걸린다. 하지만 퀄리티는 보장이 됩니다. 키네마스터는 충분히 저도 보장합니다. 굉장히 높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스마트 버튼 하나하나 누르는 게 굉장히 고민이신 분들은 키네마스터보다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편하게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비바비디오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비바비디오로 오프닝 영상 만드는 방법 함께 알아볼 텐데요. 자, 비바비디오 일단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를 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화면이 자, 이렇게 화면이 나오면 촬영이 있고 슬라이드쇼가 있고 동영상 편집이 있고 셀카가 있어요. 셀카 하지 마세요. 셀카 옆에 있는 동영상 편집을 클릭하세요. 자, 동영상 편집 클릭을 하시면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어, 가운데 상단, 가운데 상단 비디오로 되어 있죠. 자, 비바, 비바비디오, 아, 이 혀까지 꼬이네요. 비바비디오 장점이 뭐죠? 비바비디오 기능 중에서 자, 사진들도 있고 영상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영상만 혼합해서 믹스해서 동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사진들도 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사진과 영상을 혼합해서 잘 버무려서, 자, 버무려서 김치 담그듯이 버무려서 사진과 영상이 잘 조화롭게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가운데 상단에 비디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런 썸네일들이 다 비디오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비디오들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비디오들을 클릭을 해주시고 클릭을 하시면 추가라는 버튼이 나오게 되죠. 자, 추가를 하시면 지금 보시면 이십삼 초짜리 비디오 하나가 추가가 된 거죠. 자, 그리고 가운데 상단을 다시 클릭을 하시면 사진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사진을 선택을 하시고, 자, 사진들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사진들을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영상에 하나, 그 다음에 사진들이 다섯 개. 지금 하단에 보시면 클립 육이라고 써 있죠. 그러니까 사진과 영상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다음을 눌러주시고 보시면 이렇게 영상과 사진들이 이렇게 그대로 나오게 되는데, 자, 오프닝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오프닝이라는 거는 하단에 보시면 클립 편집이 있고, 이거는 이제 클립 편집이라고 해서 이 하나하나가 다 클립입니다. 화면 전환을 하거나 아니면 영상에서 영상, 아니면 영상에서 사진으로 넘어갈 때 조금 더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을 편집을 하는 것이죠. 하단에 좌측 타이틀을 눌러주시면 알아서 오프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브이로그를 하시는 분들은 다이어리 브이로그가 있죠. 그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알아서 사진과 영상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모션 그래픽 선택을 하시면 이건 또 세로형이네요. 유튜브에는 맞지 않겠죠? 인스타그램에 좀 맞을 수가 있겠네요. 자, 영화 클립이 있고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다양하게, 다양하게 타이틀, 별다른 편집 없이 타이틀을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타이틀을 잘 고르셔야 되는 게 텍스트가 너무 많이 나와버리면 영상 자체가 좀 지저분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주의해서 선택을 해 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음악 버튼이 있습니다. 음악 버튼이 있는데요. 자, 음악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음악을 수정을 할 수도 있고, 음악을 수정을 할 수도 있고, 음악을 동영상 음악 끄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동영상 음악 끄기가, 동영상 음악 끄기를 했는데 지금 재생을 누르니까 음악이 재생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면, 자, 보세요. 동영상 음악 끄기입니다. 동영상 음악 끄기. 이 비바 비디오에서 나오는 음악을 끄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전에 미리 편집했던 영상과 사진을 가지고 편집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동영상 자체, 그러니까 원본이죠. 원본 영상에 있는 음악, 원본 영상에 있는 이 소리를 제거해 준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다른 동영상 편집 어플로 미리 동영상 하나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비바비디오에서 오프닝으로 만들 때 그 동영상의 소리를 끈 상태에서 비바비디오에서 오프닝 영상을 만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다 하셨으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저장 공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오프닝 영상 만들기 하시면 되겠죠. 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